안녕하세요. 디지털하이텍입니다. 이번에 매입한 제품은 BOSE 사운드링크 미니2 SE 모델입니다. 포터블 모델로 휴대하고 다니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블루투스 무선 스피커가 되겠습니다. 국내 정발 제품이고 고객님께서 6개월 정도 사용하시다가 장비를 교체하시면서 매각을 결정하시고 저희 매장으로 방문해 주셔서 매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외형 상태도 양호했으며 구성품도 모두 가지고 계셔서 매입에 어려움이 없었고 견적 또한 만족스럽게 나와서 판매자 고객님께서 만족하게 매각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서는 다양한 전자기기, 사무기기, 모빌리티 장비 등을 빠르게 매입 처리해 드리고 있으니 개인, 기업 구분 없이 언제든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히 매입 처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저희 디지털하이텍 검색하셔서 블로그 들어오시면 매입 가능 품목 및 절차에 대해 보실 수 있고 문의사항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